납죽납죽하게 썰어서 편을 썰어서 넣고 국수를 만들어 줄 건데, 국물 양이 몇 그램 돼 있어요? 이백 밀리리터 아닙니까?
네.
나중에 끓는다 치고 삼백, 한 컵 반 정도 지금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찌개는 무조건 이백 밀리리터 하면 다 하고 나서 재봐야 됩니다.
음.
그 무조건 재보거든요. 다 하고 나서 건더기 건져내고 재가지고 혹시 부족하다 이렇게 될 때는 물을 조금 더 넣고 다시 끓여서 이백 밀리리터를 만들어줘야 됩니다. 예. 삼백 여기 백 아닙니까? 백오십까지 넣어주세요. 두, 두 컵은 좀 많을 것 같아요.
음.
아무리 쫄아든다 해도.
음.
마늘하고 파하고 편 뜬 거. 고기가 이제 이렇게 나오면 올려놓고 고기를 다시 좀 주겠습니다. 처음에는 김을 한번 내뿌리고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은근하게. 처음부터 가늘게, 처음부터 다 가늘게 썰어 놓고 그 다음에, 그래서 이게 지금 해놓은 거예요. 어제 물이 안 넣어서 미리 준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이게 이제 오십 그램 나오거든요. 완자를 몇 개 만들어라 해놨습니까?
여섯 개.
여섯 개 만들어라 했거든요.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얼음 고기를 주면은 물 생기죠.
음.
그래서 물기가 있으면 안 돼. 물기가 있으면은 나중에 완자가 안 되는 거지.
음.
그래서 이렇게
터트려줘야지.
이렇게 닦아주세요. 한번 씻어줘도 되고 좀 깔끔하면 그냥 그대로 하든지, 시간이 없다면 뒤집어서 바로 쓰세요. 씻을 때 한꺼번에 씻는 게 더 좋습니다.
음.
시간이 오버되면 끝나는 거예요. 음. 일단은 물은 조금 여러분들이 쫄아든다 생각하고 넉넉하게 중간에 넣고 물 넣는 거 보면은 감점받을 수 있거든요. 두 컵 조금 안 되게 넣어갖고 하세요. 나중에 많으면 조금 허리 뿌고, 파는 여기만 들어가고 마늘은 이쪽에 좀 들어갈 거거든요. 여기서 마늘, 마늘 꼭지 딱 따고, 고기 백 그램이면은 두부 오십 그램 이렇게 넣는데, 요거는 또 삼 대 일이기 때문에 비슷합니다. 그래서 다지는 거, 으개는 거, 뭐 간하는 거 전부 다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섭산즙 같은 경우는 설탕이 좀 들어가는 거지만은 국물은 설탕이 안 들어가죠. 반죽할 때는 생각해야 될 게 간장이 들어가서 간이 안 된다. 소금으로 간해야 된다. 이 생각을 하세요. 간장 들어가면 이게 뭐 완자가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했는데도 여기 두부에 물기가 있다면 한 번 더 키친타올에다가 닦아주시고 간을 해야 되겠죠. 다진 거, 마늘 다진 거. 간은 뭐로 해라 했습니까?
소금, 소금.
소금으로 해라 했죠. 소금.
깨, 후춧가루, 참기름까지만 넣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설탕 들어가면 안 되고. 설탕이 돼 있어요.
네. 설탕 있는데.
설탕이 있으면 얼마만큼 넣냐.
오 그램.
우리 조미료 있죠. 조미료 넣듯이 조금 몇 그램 돼 있어요.
오 그램.
와, 오 그램 너무 너무 달아. 요거만 썼어요. 탕이 달면 안 되는데 설탕이 돼 있네요.
깔끔한 맛이 나요.
우리 이렇게 해라 했죠. 숟가락으로 이거 이리 이리 하지 말고 이걸 이렇게 놔고 이렇게 잡고 이걸 이렇게.
배운 사람처럼.
<laughs> 자, 이렇게 일단이 얻었어. 이런 게 이제 알끈이거든요. 젓기가 힘들면은 어떻게 하냐면 요거 있지, 요거 흰자 하면서 여기다 바로 넣어버려. 이걸 할 때 이거를 꾹 누르면 바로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소금 조금. 그럼 거품 많이 안 나오죠. 근데 이 배보자기가, 배보자기, 여러분들 가진 배보자기는 잘 안 나오고 요런 게 좋, 가재 여기 좋거든요. 흰자부터 먼저, 그 다음에 노란자. 요거 몇 개 만들어라 했어요? 여섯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몇 센치?
오 센티미터.
하나, 둘, 작든 크든 똑같이 여섯 개를 만들나. 일단은 규격은 맞춰야 되는데 만약에 작을 때 규격이 안 나올 수 있죠. 규격 맞춘다고 다섯 개 만들어 보면 안 된다는 거지. 보세요. 닦는 동안에 거의 온도가 올라갑니다. 기름 없으라 했죠. 꺼도 상관없어요.
아,
치단이 마름모꼴 두 개만 필요해요. 그 다음에 흰자. 흰자도 한 숟갈. 한숨이 나오는가 봐. 내가 만약 요렇게 아까 했는데 이거 이래 하면 나중에 부사지는 수 있거든요. 많이 주물러줘야 됩니다. 그러면 뒤집어지죠. 그러면 되는데 너무 알이 뒤집다 보니까 실패를 합니다. 한 개씩 묻히려면 시간 걸리죠.
음.
이렇게. 그죠? 이게 더 잘 되거든요. 절대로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 안 되는 기라. 요만큼을 넣어. 그럼 이걸 이렇게 그냥 밀가루를 하다 보면 좀 많다.
어, 그게 훨씬
그럼 최대한 한번 이렇게. 그러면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부어서 묻혀주는 거죠. 밀가루가 있는 상태에서 넣으면 안 되고. 요 후라이팬에 기름이 얼마만큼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계란물을 버리면 안 돼. 모자랄 수 있어. 남는 거 있지. 요 정도. 너무 높은 불에 해도 안 돼. 식용유를 조금만 돌려줘서. 불이 높으면 들어가자마자 굳어버린다. 불이 약한 상태에서.
이렇게 놔놓고 불로 조금 높이고 이제 버려.
음.
이렇게 됐죠? 이렇게 되면은 기름 조금만 더 넣어줘. 요 상태에서 조금 익혀줘야 국물이 들어가서 오래 끓이면 국물이 탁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많이 익혀준다 생각하고 좀 기름 안 많죠. 이 정도 돼야 되거든요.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제 걸러줘야 되거든요. 육수 걸러줘야 되죠. 이때도 한 컵하고 조금 더 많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 걱정도 해야 되겠다. 중에 들어가 있어. 많이 쫄아드니까. 그럼 요거 가지고 제가 컵이 맞는지 한번 확인할게요. 한 컵이 되는지. 그럼 여기서 한 컵을 보면 안 돼. 한 컵하고 좀 더 들어가 익는 시간이 있죠. 여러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한 컵하고 지금 여기에서는 한 컵하고 오십 정도 됐거든요. 요리 해가지고 물 부족하잖아요. 음. 그럼 물 조금 더 주보세요. 이때 요게 이제 좀 더 피해야 되니까 이걸 하면은 우리 책에는 세 컵에 적어놨죠. 네 컵 되어 있습니까? 이게 이제 일반 우리 집에서 엄마들 이거 멜장이고 멜간장, 연합국간장 비슷하죠.
근데 멜간장입니다. 예.
네. 진간장은 좀 검죠. 색깔을 냈을 때 연해야 되기 때문에 진하게 하면 안 돼. 요 정도 지금 음. 내가 봤을 때 두 컵하고 조금 더 되는 것 같습니다. 작은 술 한 술을 넣어도 간이 맞습니다. 예.
일 점 오.
이렇게 딱 두 개는 나눠.
원장님 이거 띄워서 내라 돼 있잖아요.
예.
근데 이 내 지단이 침몰 해도 괜찮아요? 그냥 두 개 두 개씩만 있어도 되는 거죠.
예, 침몰해도 상관없어요.
네. 흰색, 예, 흰자가 깔아놓는다 하더라고요.
노란 자는 뜨는데 흰 자는 깔아앉거든요. 그냥 우리 완자 위에다 살짝 걸쳐놔면 돼요. 찌꺼기 생기면 안 되니까. 찌꺼기가 없을 때는 그냥 부어도 되는데 여섯 개를 딱 놔고 다섯 개 놔고 요렇게 놔도 돼요. 그러면 고명 올리기가 좋아. 고명이 올리도 밑으로 깔아앉질 않아요.
이렇게.
감독이 봅니다. 고명이 넣었는데 깔아앉았다 안 왔다. 고명 넣었는데 안 넣었다 하면 안 되지. 그죠? 그 다음에 내가 계란컵으로 한번 재보는 거죠. 그릇에 따라 다르겠죠.
음.
그릇이 요 그릇이면 좋는데 또 큰 그릇이면 반밖에 국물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거기에 자기네들 주는 그릇이 좀 더 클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국물을 한 컵하고 한 반 정도 이렇게 부어도 상관없겠어요. 너무 걸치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되겠다. 그 다음에 위에다가 고명을 올려주는데 이제 노란 자는 아무리 던지놔도 뭐 둥둥 뜹니다. 흰자는 안 뜨죠. 그러니까 흰자 같은 거 이렇게 걸치놔라 이 말이죠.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걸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걸치고 여기다 걸치면 돼. 이렇게 아시겠죠?
네.
네. 국물이 너무 뿌옇다 생각되면 여러분.